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나이 30, 저와 동갑인 남자친구와 2년을 연애했고 양가 부모님께 결혼 허락받고 상견례까지는 끝이 난 상황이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시작을 했지만 날짜는 아직 잡지 않았어요. 대신 웨딩 플래너 구해서 기본적인 건 다 알아본 상황이고요. 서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할 건 다 한다고 약혼식에 약혼반지까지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나이도 같고 서로 사회생활 시작한 기간도 비슷해요. 심지어 둘이 버는 돈까지도 비슷하고요. 그 외에도 여러 공통점이 많았는데 그래도 성격적으로 맞고 연애하는 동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으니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2년이면 서로를 알아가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사람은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저희 부모님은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지방광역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두 분 다 아직 50대 중반이시고 다 늙어서 자식들한테 손 벌리고 싶지 않으시다며 아직도 두 분 다 경제활동을 하고 계세요. 어머님은 사무실 나가시고 아버지는 택시 운전하고 계시고요. 남자친구 회사가 저희 부모님 살고 계신 지역에 지사가 있어서 그 지역으로 출장이 잦은 편이에요. 연애하는 동안 한 번도 몰랐던 사실을 얼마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 살고 계신 지역으로 출장을 갈 때마다 저희 아버지한테 따로 연락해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랬다는 겁니다. 저한테 한 번도 티낸 적 없었고 아버지도 무뚝뚝하신 분이라서 어머니나 저한테 따로 말해준 적도 없어서 전혀 알 길이 없었어요. 솔직히 남자친구가 동갑이라 조금 철부지 같아 보인다는 생각을 받았는데 이런 의외의 사실에 적잖이 감동했어요. 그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며느리가 시댁에 먼저 연락하고 안부 전화 드리고 하는 건 많지만 사위가 처가에 먼저 연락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장인어른만 따로 불러내 식사하고 그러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저도 예비시모 불편해서 먼저 연락하거나 한 적 없는데 남자친구의 그런 의외의 속 깊은 면에 적잖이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랑 친하신 택시 하시는 분이 놀러와서 저희 집 사위 잘 본 것 같다고 자랑처럼 늘어놓으시면서 이 사실을 저를 포함해서 어머니도 알게 되었어요. 비록 남자친구가 샀다는 그 식사가 동네에 있는 허름한 기사식당이긴 했지만 출장 가서 일 보는 것도 정신없고 힘들 텐데 일부러 시간도 내고 신경 쓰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감동할 만한 일이었죠. 백밥 먹은 게 끝내 아쉽기는 했지만 그 상황도 이해가 갔습니다. 저희도 결혼 앞두고 한 푼이라도 더 모아보겠다고 돈을 엄청 아끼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하루는 저희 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예비사위가 당신들한테 이렇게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저도 예비시댁에 뭐라도 하나 하는 게 경우가 맞지 않겠냐고요. 어머니 말씀이 100번 맞는 말이었지요. 남자친구 속 깊다, 대단하다 말은 하고 있지만 저는 그 사실을 알게 된 후에도 여전히 예비시모인 어머님이 어려웠고 먼저 연락드리는 건 엄두도 못 내고 있었거든요. 막상 제가 개인적으로 어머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같이 식사하자고 말을 하려니 도무지 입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남자친구는 잘하고 있는데 저는 왜 이 모양인가 싶을 정도였어요. 해도 해도 도무지 어머님하고 같이 식사하고 싶다는 말이 나오지 않으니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 저한테 대신 전해달라는 식으로 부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갑자기 어머니랑 식사는 왜 하려고 하느냐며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가 출장 갈 때마다 아버지 만나 식사하고 연락드리고 하는 거 다 알고 있다고. 고마워서 보답을 하고 싶은데 도무지 내가 먼저 연락드리기는 어려우니 대신 좀 부탁한다고 말을 꺼냈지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다른 것보다 표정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저한테 아버님이 자기랑 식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말을 하셨느냐고 질문부터 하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어쩌다 알게 되었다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왜 저러나 싶더라고요. 칭찬받은 일에 당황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냥 그게 멋졌고 부끄러워서 그러는 건가 싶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마치 저한테 확인이라도 받으려는 듯 아버지가 따로 말한 건 없었느냐며 계속해서 물어왔어요. 왜 저러는가 싶었는데 그때는 남자친구가 제가 어머님과 단둘이 만나는 게 불편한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불편해서 그러는 거냐? 그러면 어머님하고 식사는 따로 안 하겠다 그렇게 말을 했더니 남자친구는 제 반응을 살피면서 그런 건 아니고 하면서 말끝을 흐렸습니다. 너가 우리 집에 잘하니 나도 너네 부모님께 잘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다. 몇 번을 이야기한 끝에야 남자친구는 어머님한테 연락을 해서 약속 시간을 잡아줬어요. 이후 제가 어머님하고 만났을 때 어머님이 아주 보통이 아닌 분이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이때 저한테 어머님을 결혼 전에 겪어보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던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때까지도 남자친구가 단지 어머님을 저 혼자 만나는 걸 불편해했던 사실이 이후 제가 어머님하고 만나서 어머님이 제게 보여준 모습 때문에 그랬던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직 예비 시모인 어머님을 제대로 겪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어머님하고 식사한 날에 이게 맞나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 자리는 저한테 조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식사를 하기로 한 날에 어머님과 만나기로 한 강남역 근처에 있는 카페로 갔어요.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사람이란 걸 보여드리기 위해 약속 시간보다 20분 먼저 장소에 도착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약속 장소에 1시간이 지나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둘이서 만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한테는 사전에 말도 없이 예비 신우들을 데리고 오셨습니다. 남자친구랑은 터울이 좀 있고 둘이서는 연년생으로 대학생이에요. 연애하면서 남자친구가 동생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았고 실제로 봤을 때도 낯을 가리는 건지 오빠가 어려운 건지 거리두고 있어서 그냥 안 친한가 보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말도 없이 예비 신우 둘을 끌고 오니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지각한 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어머님도 혹시 며느리 되는 내가 불편해서 그랬겠지 하고 깊게 생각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어머님께서도 오래 기다렸느냐면서 저한테 곧장 미안하다는 말을 하셨고요. 늦은 이유가 예비 신우들이 저 만난다고 예쁘게 꾸미고 오느라고 화장 고치고 옷 갈아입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더 걸렸다고 하시더군요. 신우들 철없는 게 어머님 잘못은 아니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말았어요. 식사를 하기로 미리 정해져 있던 거였으니 저도 시간 맞춰 나온다고 점심 식사를 따로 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어머님하고 어색한 것도 있고 좀 친해져 볼 요량으로 대화 좀 하다 가려고 카페에서 선약을 잡았던 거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너무나 늦어버렸으니 그냥 곧바로 식사하러 가시겠냐고 물어봤지요. 그런데 어머님은 예비 신우들과 집에서 식사를 대충 하고 나오셨다는 거예요. 같이 식사하기로 한 약속이었는데 벌써 밥을 드시고 오셨다니 무슨 생각으로 그러셨나 했는데 제가 밥을 산다고 해서 예비 신우들이 괜찮은 곳을 알고 있다며 뭐 먹을지를 정해서 예약을 해놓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가봐야 브레이크 타임이라 열지도 않았을 거고 2시간은 더 기다려야 하니 그냥 딴 데 가지 말고 여기서 있다가 시간 되면 일어나서 가자고 하더라고요. 일정을 마음대로 하실 거였으면 애초에 저한테 미리 말해줬으면 좋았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보아하니 식사 시간까지 한참 남았으니 일부러 천천히 준비해서 약속된 시간보다 늦게 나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약 시간 기다리면서 카페에서 보낸 2시간은 정말이지 최악이었습니다. 빈속으로 저녁 시간 될 때까지 버티는 것도 고역이었지만 그래도 카페다 보니 간단한 음료수나 요깃거리가 있어서 버티는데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그런데 저는 마치 꺼다 놓은 보릿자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더라고요. 어머님은 예비 신우들하고 수다 떠느라고 저는 신경도 쓰지 않고 있었어요. 어린 예비 신우들이 그 자리에서 저를 챙겨줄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지만 조금 너무하다도 싶었습니다. 일부러 제가 모르는 이야기만 골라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예비시모 앞에서 핸드폰 꺼내서 딴짓하고 있기도 그렇고 예비신우들 대화에 끼려고 하니 도통 무슨 주제로 대화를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는 거 하나 나와서 아는 척이라도 하면 예비신우들은 아직도 낯을 가리는 건지 그 주제로는 더 이상 대화를 하지 않고 그대로 대화가 뚝 끊겨버리고 거기까지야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다는 신우와 며느리의 숙명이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었지요. 어머님도 며느리랑 둘이 있으면 부담스럽고 불편할 테니 딸들 데리고 나왔겠거니 싶었고요. 아무튼 그런 고행의 시간도 지나게 되어 드디어 식사를 위해 예비 신우들이 예약해뒀다는 장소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장소라고 도착한 곳이 강남에 있는 고급 오마카세 일식집이었어요. 가격을 보니 웃음도 안 나오더군요. 1인당 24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이런 좋은 곳 와서 술이 빠지면 쓰냐고 술 한 병까지 추가하는 바람에 계산할 때 보니 110만 원이라는 거금을 내게 되었어요. 돈값을 하기는 했어요. 정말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청혼받으면서도 이렇게 비싼 밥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사기로 했던 거 눈물을 머금고 계산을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제 한 달 생활비보다 큰 돈을 음식점에서 계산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예비 신우 2명은 음식 나올 때마다 소리를 빽빽 지르면서 음식을 입으로 넣지는 않고 핸드폰 사진 안에 담는다고 이 각도에서 사진 찍고 저 각도에서 사진 찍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비싼 가격답게 한 타임에 가게 안으로 10명 이상 들어올 수 없는 곳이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손님들도 있는데 자기들끼리 신나서 다른 사람들이 눈치 주는 게 제가 다 느껴질 정도였네요. 좋은 마음으로 만든 자리였고 남자친구가 아버지한테 했던 걸 보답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였지만 당장 남자친구는 아버지 식사 대접한다고 기사식당 데려갔던 것 치고는 조금 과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어머님만 나오셨었더라면 이 돈을 내는 게 그렇게 아깝다거나 이 상황이 뭔가 싶거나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집에 돌아와서 저희 어머니한테 그날 있었던 일을 말했더니 어머니도 놀라서 말을 잇지 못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냥 마음속에 참을인자 새기면서 넘어가 볼까 했는데 혹시나 아무 말도 안 했다간 이게 처음이 아니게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혹시 어머님이 동생들도 같이 데리고 나간다는 말을 했느냐, 내가 100만 원 넘게 쓰게 되는 거 이미 알고 있었느냐고 물었죠. 남자친구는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제 가족에게 잘하는 것만큼 저도 자기 가족한테 잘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느냐면서 먼저 말 꺼내놓고 이제 와서 싫은 소리 하는 게 맞냐고 되려 저한테 되물었어요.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인데 이게 오히려 싸움의 원인을 제공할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짚고 넘어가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건 몰라도 너네 동생들이 남의 돈 쓰는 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 따지고 보면 어차피 결혼해서 한 가족이 될 테니 자기 오빠 돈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깟 사진 몇 장 찍어서 주변에 자랑하려고 우리 형편에 한 끼에 100만 원씩 하는 밥 먹으러 가는 게 옳은 행동이냐고요. 남자친구는 아무 대답도 못하다가 기어이 만능 치트키를 쓰더군요. 너 지금 우리 엄마한테 돈 쓴 게 아까워서 그러는 거냐고요. 제가 돈 몇 푼에 치사하게 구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였어요. 좋은 마음으로 한 거면 그냥 좋게 끝내면 되지. 돈까지 다 내고 나서 그러는 건 또 뭐냐고 저를 쪼잔한 사람으로 만들더라고요. 당장 자기도 출장 가서 식비 나오는 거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고 돈을 남겨올 수도 있고 아니면 먹고 싶은 거 사 먹을 수도 있는데 자기는 그거 저희 아버지한테 쓴 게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당연하겠지요. 백반 한 끼 둘이서 먹는다고 해봐야 저희 부모님 사는 지역에서 아무리 비싸도 10,000원이면 해결하거든요. 나도 니네 가족들한테 밥 사준다고 하고 꼴랑 10,000원 쓰고 나오면 이딴 소리 안 나왔다는 말이 턱끝까지 차올랐는데 남자친구 말 맞다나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건데 그걸 가지고 돈이 아깝네 하면서 싸우면 괜히 사이만 더 나빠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그냥 참았습니다. 하지만 속으로 더는 먼저 제가 뭐 해주겠다, 사주겠다는 말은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결심을 했어요. 남자친구 가족들이 정도가 없는 사람들인 걸 뼈저리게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차라리 이때 대판 싸우고 갈라졌으면 더 좋았겠다 싶을 정도로 큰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아예 모르고 살았으면 싶을 정도로 엄청 더러운 사실이 숨어 있었어요. 그 일이 있는 뒤로 얼마 후에 남자친구가 또 출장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직 그날의 앙금이 다 가시지를 않아서 남자친구한테 이번에도 아버지랑 같이 식사할 거면 좀 괜찮은 걸로 대접해드리라고 부탁을 했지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출장을 떠난 날 궁금하기도 해서 아버지한테 전화를 한 통 드렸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예비사위가 매운탕 사줬다면서 밥 잘 먹었다고 저한테 자랑을 하시더군요. 기분 좋아서 술도 한잔 하셨다고요. 평소에는 무뚝뚝하신데 낮술하시고 기분이 좋아서 신이나 계시는데 좋은 거 사드리라는 게 고작 매운탕이라니 섭섭하기도 했지만 아버지가 저렇게 좋아하시니 그냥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버지는 덕분에 예비사위랑 낮술도 하고 좋으시다며 신이 나셨고 그 와중에 사위 고생한다며 매운탕 얻어드시고는 용돈하라고 20만 원을 줬다고 하시는 거예요. 20만 원이면 아버지가 하루 종일 일하셔도 못 버는 돈인데 그래도 예비사위가 나이 젊은 거 치고 속이 참 깊은 사람이라며 딸 덕분에 아주 훌륭한 사위 본다고 동네방네 자랑해야겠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왠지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다 아팠어요. 그런데 그날 새벽에 낮에 그 통화가 거짓말처럼 느껴질 정도로 모든 게 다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아버지가 분노 가득한 목소리로 전화가 왔어요. 결혼이고 회사고 다 필요 없으니까 당장 집으로 내려오라 호통을 치고 전화를 끊으시더군요. 보통은 저렇게까지 화를 내시는 일이 거의 없어요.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어머니도 네가 직접 와보면 알 거라고만 하시고 별말이 없으시길래 무슨 일이 나도 큰일이 났구나 싶어서 부랴부랴 택시 잡아서 부모님 댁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서는 잘못했다고 빌고 있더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부모님한테 왜 쟤는 여기 와서 무릎 꿇고 빌고 있는 거냐 물어봤더니 궁금하면 직접 물어보라고 하시길래 남자친구한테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입이 10개가 있어도 모자란지 제 질문에 대답은 못하고 죄송하다 미안하다 사과만 연신하고 있더라고요. 결국 어머니께서 이게 무슨 상황인지 다 설명해 주시는데 어머니 설명 다 듣고 나서 그 길로 남자친구 머리채를 낚아채서 죄다 뜯어버리고 바닥에 패대기 쳐버렸습니다. 아버지가 그날 낮술도 하시고 남자친구 용돈하라고 큰 돈도 줬으니 낮에 일도 못하고 돈도 못 벌어서 평소에는 잘 안 하시는 야간 영업을 나가신 거예요. 그렇게 번화가에서 손님을 하나 태우게 되었답니다. 젊은 커플이 술에 징하게도 취해서 혀는 다 꼬부라져서 반말 찍찍 내뱉으며 근처에 있는 숙박업소로 가라고 했다더라고요. 그런데 목소리가 익숙하고 위화감이 느껴져서 룸밀러로 승객을 쳐다봤더니 다른 놈이 아니라 남자친구였던 겁니다. 옆에 앉은 여자는 옷 입은 꼬라지를 보아하니 술집에 나가는 여자였다고 하고요. 순식간에 상황 파악이 끝난 아버지가 여자한테는 몸 성하고 싶으면 여기서 내리라고 한마디 하셨다고 해요. 여자는 술이 남자친구보다 덜 취했는지 아버지 말 듣자마자 쫄아가지고 차에서 줄행랑을 쳤다고 합니다. 남자친구는 옆에 탄 여자가 갑자기 도망쳐버리니 어디 가냐고 하면서 따라 내렸고요. 아버지도 그런 남자친구 쫓아가 바로 멱살을 잡았고 남자친구는 인사불성이 되어서 아버지도 못 알아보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다가 상황을 눈치채게 돼버린 거지요. 그 길로 아버지한테 멱살 잡혀서 끌려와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와중에 더 믿을 수 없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네요. 그동안 남자친구가 아버지랑 점심 식사하면서 대놓고 용돈을 요구했다고 하는 겁니다. 결혼 준비하는데 돈을 아끼다 보니 저 맛있는 거 하나 제대로 못 사준다면서 아버지한테 용돈을 달라고 했대요. 아버지는 그동안 예비사위한테 5천 원도 안 하는 백반 한 끼 얻어먹고 적게는 5만 원에서 많게는 10만 원씩 저랑 엄마 몰래 예비사위한테 뜯기고 있었던 거예요.
남자친구는 아버지한테 받은 그 돈을 가지고 출장 끝나고 같이 출장 나온 직장 동료랑 해서 술집 가서 여자 부르고 유흥하는데 홀랑 탕진해버리고 그랬던 거고요. 모르긴 몰라도 그러는 와중에 지 돈도 홀랑 써버렸겠지요. 아버지는 그 와중에도 남자친구가 아버지한테 용돈 받은 거 체면 운운하면서 비밀로 좀 해달라고 했던 남자친구 부탁에 비밀 지켜주시며 끝까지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셨던 거였고 이렇게 뒤통수를 세게 맞았던 것이었죠. 생각해보니 남자친구도 자기가 출장 가서 예비장인이라고 같이 식사도 하고 평소 성격이면 그걸 가지고 저한테 생색을 내도 12번은 더 냈을 텐데 아무 말 없이 있었던 게 저렇게 찔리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고맙다고 아버지한테 먼저 연락도 하고 같이 식사도 하는 것 참 속 깊은 사람이다 했을 때도 저한테 뭐라도 알아내려는 듯 꼬치꼬치 캐물은 게 제가 어디까지 알고 있나, 아버지한테 용돈 뜯어내고 있는 것도 알고 있나 떠보려고 그랬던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결혼 약속한 상대방 두고 술집 다니면서 여자한테 돈 쓰고 그러는 놈하고 결혼하는 건 제가 머리에 총 맞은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이 있어도 용서해줄 만한 상황이 아닌 거라는 건 누구보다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 유흥비 또한 예비장인어른 얼마 벌지도 못하는 푼돈 뜯어서 다닌 거였으니 말 다 했지요. 그런데 무엇보다 지 가족만 소중한 이기적인 지 엄마랑 개념도 없고 염치도 밥 말아먹은 저 자식 동생들에게 100만 원이나 써버린 저한테 내 가족한테 돈 쓰는 게 아깝냐고 따져묻던 개꼬라지가 생각이 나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태껏 아버지한테 받아간 돈부터 포함해서 네 여동생들인 나한테 빌부터 뜯어먹은 돈까지 다 뱉어내라고 했습니다. 결혼은 당연히 물 건너갔다고 말했고요. 그나마 네 엄마가 먹은 건 우리 아버지 여태 백반값 계산해준 게 기특해서 그걸로 봐주겠다고 했죠. 뭐 그 돈이라고 해서 다 합쳐봐야 200만 원도 안 되는 푼돈이겠지만 머리채 몇 번 쥐어뜯은 걸로 끝내기에는 평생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든 돈이라도 받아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이미 자포자기를 한 건지 어차피 결혼은 물 건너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건지 헤어지면 헤어지는 거지 뭘 돈까지 내놓으라고 그러냐고 배째라고 그러더군요. 차라리 자기를 기분 풀릴 때까지 때리라는 겁니다. 몇 대 때리는 걸로 기분이 나아지겠나요? 아버지가 어디 한번 맞아보라고 어디서 골프채를 들고 나오셨는데 그런 걸로 사람 때렸다간 죽겠다 싶어서 어머니랑 아버지 말린다고 아주 혼났습니다. 그렇게 파혼을 하게 되었네요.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런 일 할 수도 있다고 무마해주기엔 사건이 사건이다 보니 뭐 더 생각할 것도 없다 싶어서 파혼을 했지요.
더 연락도 하기 싫어서 돈 받아내는 것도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 앞으로 고소장이 날라왔더군요. 남자친구였어요. 저희 아버지를 폭행으로 고소한다고 한번 진흙탕 싸움으로 가자고 끝까지 구질구질하게 나오더라고요. 잘못은 남자친구가 하긴 했지만 저도 머리채 쥐어 뜯어놓은 것도 있고 아버지가 화를 못 참아서 몸싸움이 있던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렇다고 당하고만은 있을 수가 없어서 변호사 선임하려고 찾아갔는데 변호사님이 정황을 듣더니 결혼을 전제로 약혼식까지 다 올린 상황에 남자친구가 저희 가족들을 기망한 거나 마찬가지니 그걸 가지고 고소를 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더군요. 그러던 와중에 남자친구가 기분 풀릴 때까지 때리라고 했던 그 발언이 저희 어머니께서 저 도착하고부터 혹시나 남자친구가 정신이 획가닥 나가서 뭔 짓을 할지 모르니 어머니께서 그 상황을 핸드폰으로 다 녹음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고소장을 뒤집어 버릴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까지 있는 상황이었으니 결국에는 남자친구가 아버지께 받아간 돈부터 예비 신우들 허세 부린다고 비싼 밥 먹은 그 돈까지 받아낼 생각도 없었는데 그걸 포함해서 위자료까지 뜯어내게 되었네요. 아버지 상해죄로 고소한 것 또한 허위사실을 증명해서 무죄가 되었고 남자친구 괘씸죄로다가 무고죄로 역고소를 할까도 생각해봤는데 변호사님이 하는 말이 긴 싸움이 될 수도 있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시기에 합의금으로 돈 더 뜯어내고 사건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남자친구는 그나마 다니던 직장에서 잘리게 되었으니 이 정도면 충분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정말 사람이라는 건 겪어보기 전까지는 어떤 사람인지 알 방법이 없네요. 하지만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의 본질을 알게 된 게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